봄의 문턱에 서서 날씨 심술이 참 심합니다. 출근길에는 비에 주의해 주셔야겠는데요. 현재 곳곳에서 내리기 시작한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광주와 전남에서는 10에서 40mm의 강우가 예상되고요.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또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최대 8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습니다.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니까요. 오늘은 교통안전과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비가 내려도 날은 비교적 포근합니다. 현재 광주가 7도로 출발하고 있고요. 낮 기온은 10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다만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은 조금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낮 기온 6도로 낮아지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장성이 6.4도, 영광과 담양, 화순이 5도대를 보이고 있고요. 대부분 지역 낮 기온 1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날이 흐려서 아침과 낮의 기온차는 크지 않겠습니다. 곡성과 구례, 보성이 8도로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 전 해상에서는 낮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 최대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당분간 맑은 날씨 이어지겠고요. 주말부터는 낮 기온 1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